안녕하세요, 쑥쑥맘 여러분. 안녕, 쑥쑥이들아. 쑥쌤이야. 벌써 세 번째 시간이네요. 아직도 쑥쑥이 클럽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면 위에 있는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이 똥이를 놓고 왔어. 손을 많이 써야 돼가지고 마법 지팡이를 들고 왔어요. 덤블도어 선생님 거야. 교장선생님이라고 해주세요. 첫날에는 장난감으로 집합을 공부했고, 둘째 날에는 수직선으로 연산을 했었어. 오늘은 칠교판으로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 학교에서 여러 가지 모양 배웠지, 얘들아. 수학에서 말하는 여러 가지 모양이라는 건 이런 거야. 이렇게 삼각형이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사각형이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평행사변형이라던가 이런 형태를 갖춘 것들, 도형의 형태를 갖춘 것들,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아직은 너희가 정식으로 그런 걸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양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지. 어, 니네들 주변에 한번 둘러봐봐. 요 바닥을 보면 원의 모양이 들어가 있잖아. 그리고 얘는 원의 기둥 모양이, 둥근 기둥 모양이기 때문에 컵을 올려놔도 쓰러지지 않고 걔가 가만히 잘 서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니네들 장난감 중에 혹시 터닝 메카드 있니? 보면 바퀴는 둥근 기둥 모양이지. 그래야 굴러가니까. 만약에 바퀴가 동그란 공 모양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브레이크를 아무리 잡아도 걔가 멈출 수가 없을걸? 또 자동차, 컴퓨터, 티비 이런 건 대부분 상자 모양이야. 각이 져야지 옆으로 쓰러지지 않으니까. 니네 동그란 아파트 본 적 있니? 저희 집이요. 아니, 별로 없어. <laughs> 별로 없다고 얘들아. 네모난 아파트가 훨씬 많단 말이야. 그게 공간을 활용하기 훨씬 좋기 때문에 그래. 경제적인 이유도 있는 거거든. 그리고 편의점에 가면 니네 삼각김밥 있잖아. 사각김밥이라고 안 하지. 왜? 삼각형 모양이니까. 어. 그런데 이런 도형으로 사람들한테 편리한 물건만 만드는 게 아니야, 얘들아. 니네 게임 좋아하잖아. 선생님 어렸을 때 테트리스 되게 좋아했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그런 거 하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 옛날에 중국 사람들도 공부 좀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우리 좀 놀아볼까? 이러고 놀았단 말이야. 그때 뭐하고 놀았냐면 바로 이 칠교를 가지고 놀았던 거야. 교과서에 칠교가 나오니까 너무 지겨운 거, 재미없는 거, 수학에만 쓰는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얘가 놀이기구였다는 거. <laughs> 네가 먼저 만들었으면 그 다음 내가 만들고 못 만들면 벌칙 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놀았던 거야, 옛날에. 지금 이거 말고도 놀이기구가 너무 많으니까. 이 칠교판을 다루면 뭐가 좋길래 굳이 지금 이런 걸 하는 걸까? 어, 칠교를 가지고 내가 만약에 동물을 만들었어. 일단 상상력이 풍부해야 되잖아. 그냥 오로지 직각삼각형하고 정사각형하고 평행사변형밖에 없는데 이걸로 무슨 동물을 만들겠어. 근데 그걸 보고 진짜 그 동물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도 능력이고, 그걸 보고 그 동물을 연상하는 것 또한 능력이 되는 거야. 이런 능력을 유추라고 해. 거기다가 칠교판에는 모양은 같은데 크기가 다른 삼각형이 다섯 개나 있어. 야, 일곱 개 중에 다섯 개가 삼각형이야. <laughs> 그거 갖고도 사실 할 얘기가 되게 많거든, 얘들아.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오른쪽 뇌하고 왼쪽 뇌를 되게 골고루 사용하는 그런 놀이니까 여러분이 자주 해봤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칠교판 안에 있는 애들부터 한번 볼까? 자, 선생님이 얘네들을 다 세워볼게.
얘 빼고 다 똑바로 서 있지? 전부 직각이 있기 때문에 그래. 요렇게 생긴 부분을 우리가 직각이라고 얘기해. 직각. 일곱 개 중에서 이거 빼고 여섯 개가 전부 직각이 있어. 거기다가 하나는 전부 다 네모 반듯하고 내변의 길이가 모두 다 똑같이 생긴, 이거 어떻게 봐도 똑같잖아, 있지? 이런 거 우리가 정사각형이라고 얘기해. 삼 학년이 되면 요 직각이 있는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여주게 되는데, 선생님은 그냥 미리 조금 이야기를 할게. 이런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해. 자, 이제는 서로 딱 붙을 수 있는 데를 찾을 거야. 딱 붙는다는 게 뭐냐면, 봐. 요게 큰 삼각형에 요게 작은 부분이고, 요게 작은 삼각형에 이게 긴 부분이거든? 얘네 두 개를, 두 개를 이렇게 딱 붙이면 남는 게 하나도 없이 이렇게 딱 붙잖아. 이런 걸 딱 붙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 제일 조그만한 조그만 삼각형하고 이 중간 삼각형이 있어. 걔 짧은 부분하고 이렇게 딱 붙잖아. 그지? 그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얘하고 얘를 한번 볼. 얘 정사각형에다가 이 조그만 삼각형의 짧은 부분을 갖다 댔더니 둘이 어때? 딱 맞잖아. 그러니까 얘하고 얘의 변의 길이가 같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같은 부분이 하나씩은 나와. 어? 알겠지 얘들아? 그 이유까지는 지금 니네가 좀 알기가 어렵고, 선생님이 그건 나중에 중간 맛에서 한번 다뤄줄게. 이번에 말고. 자, 이렇게 길이가 같은지 다른지를 이렇게 대보고 이렇게 보는 거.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관찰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도형을 관찰해봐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 쳐다보라는 게 아니고 얘들아, 어 이렇게 대서 길이가 같은지도 확인해보고, 어 이렇게 보니까 어 여긴 안 맞네 이런 것도 확인해보고, 어 그럼 얘 말고 또 다른 거는 맞는 거 있나? 이렇게 대보면서 걔네들을 관찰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니야. 알겠지 얘들아? 결국에는 이 칠교에 있는 이 일곱 가지 애들 있잖아. 요렇게 생긴 삼각형 다섯 개하고 얘하고 얘, 어 이런 애들하고 어떻게 친하게 지내라고. 얘들하고 친하게 지내야 얘네들 중에 뭐가 있는지 알고 그걸 가지고 동물도 만들어보고 하는 거지. 아니 이 교구를 처음 생전 처음 만났는데 이걸 가지고 뭘 하겠어 얘들아. 그러니까 어떤 놀이를 하던 아니면 무슨 어떤 수학을 뭘 배웠잖아? 그러면 그걸 가지고 한참 놀아봐야 돼. 만져보고 얘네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느껴보고 구경해봐야 내가 이걸 가지고 특징도 알고 이걸 가지고 뭘 만들지. 항상 순서는 뭐다? 관찰이 일 번이야. 자, 이제 좀 친해졌니? 좋아. 좀 친해졌다 생각하고 선생님이랑 이번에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어, 이 이야기에는 사람이나 아니면 동물이나 뭐 물건 이런 거, 집 같은 거 이런 거 나와도 돼. 칠교로 만들 수 있는 그림 샘플을 선생님이 엄마한테 줄 테니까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면 돼. 그럼 선생님은 어떤 걸 갖고 만들 거냐면 사람이랑 어, 동물이랑 뭐 먹을 거? 나무? 뭐 이런 걸 가지고 선생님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 자, 제목도 정했어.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이야기. 안녕, 난 루돌프야.
아까 산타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트리 뒤에 과자를 숨겨둔다고 하셨는데 나무가 세 그루나 있어서 어느 나무 뒤에 있는지 모르겠어. 나 좀 도와줄래? 호호호호, 루돌프야, 준비 끝났느냐? 허허, 과자는 찾았느냐? 잘 안 보일걸. 할애비는 칠면조나 한 마리 뜯어야겠구나. 크크크. 이렇게 짧은 이야기 속에 지금 누구누구 나왔냐? 루돌프 사슴 나왔죠. 나무가 세 그루 나왔어요. 숨겨진 과자가 나왔어요. 산타 할아버지 나왔죠? 칠면조도 나와 있잖아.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너희들이 만들면 너무 막막하잖아. 어, 그래서 <laughs> 선생님이 활동지를 줄 거야. 그러니까 그 활동지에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근데 크기가 안 맞을 수도 있잖아, 얘들아. 거기 나와 있는 그림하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칠교하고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그림을 잘 뜯어보면서 어떻게 하면 칠교에 있는 어, 이 직각삼각형, 이런 정사각형, 평행사변형을 이용해서 이걸 만들어 볼까? 그거를 궁리해봐라, 이런 얘기죠. 트리가 세 개나 있는데 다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 필요 있어, 얘들아? 다르게 만들어 보면 어때? 모양이 똑같아도 방법은 다를 수 있다. 여러 가지 방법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방법들을 충분히 활용해서 여러분이 하면 되는 거야. 자, 오늘 활동은 선생님 여기까지만 할 거야. 어, 문제를 하나만 낼게. 근데 문제 하나에 여러 개가 딸려 있어. <laughs> 미안해. 자, 첫 번째는 삼각형 두 개를 붙여서 니네가 삼각형을 만들어봐. 그 다음 두 번째, 삼각형 두 개로 이번에 정사각형을 한번 만들어보는 거야. 어떻게 만들지? 어떻게 하라고? 대보라고, 대보라고. 응? 처음부터 정답이 아니고 대보면서 맞춰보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삼각형 두 개로 평행사변형을 한번 만들어봐. 평행사변형은 요렇게 생긴 거야. 어, 요렇게 생긴 건데 얘하고 크기는 달라도 돼. 모양만 같으면 상관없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진짜 어려울 수도 있어. 그래서 만약에 너무 힘들면 네 번째, 다섯 번째 패스해도 돼. 네 번째는 칠교 조각 네 개로 사각형을 만드는 거고, 다섯 번째는 칠교 조각 다섯 개로 삼각형을 만드는 거야. <laughs> 자, 얘들아, 하다가 보면 어려움이라는 건 언제나 있어. 응. 근데 그 어렵다고 해서 짜증내지 말고 머리에 쥐가 날 정도로 막 어렵잖아? 그러면 그때는 뇌의 신경이 팽팽해져서 그때 수학 근육이 늘어나는 거야. 이렇게 대보고 저렇게 대보고, 어, 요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이 과정에서 너희 뇌가 튼튼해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짜증내기 없기. 그리고 우리는 오늘 만들어 보기만 했잖아. 그려봐. 그럼 더 힘들어. 만들 때는 이렇게 도형을 갖다 붙여보고 대보고 하면 되거든? 근데 그려볼 때는 전혀 다른 방법이 필요하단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는 거는 선생님이 패스할 거야. 그거는 다음 기회에 알려주도록 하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 수학이 어려워질 때 주문을 외워봐. 지금 뇌는 운동 중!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이랑 뇌 운동 열심히 하자. 안녕!